안녕하세요. 사람사랑 양천장애인 자립생활센터입니다. 오늘의 카드뉴스는 코로나십구와 장애인의 삶이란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의 시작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의 우한시에서 처음 발견되어 이천이십 년 일월 국내에서 처음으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던 시기였지만 정부에서는 초기 브리핑할 때 수어 통역도 없었고 코로나 관련 장애인에 대한 정보 제공이나 장애인 매뉴얼이 없는 등 정보 제공의 부족으로 장애인들은 코로나에 대해 빠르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장애인은 안전취약계층으로 장애인의 코로나 치명률은 비장애인의 스물세 배나 되며 고위험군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장애인들이 머무는 거주시설은 감염병에 너무나도 취약한 곳이었고 여러 거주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원의 공백도 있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코로나 대책이 마련되지 않아서 활동 지원이 중단되거나 치료가 어려워지는 상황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정부에서 장애인의 코로나 대처로 활동지원사나 보호자가 코로나에 걸려서 장애인이 받고 있는 활동지원의 공백이 생기면 서울사회서비스원에서 제공하는 긴급 돌봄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장애인 당사자가 확진되었을 때에는 긴급 돌봄 서비스 이용이 불가능하고 활동지원사 연계도 어려운 상황이 생기는 등 지원이 부족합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지 벌써 삼 년째이지만 여전히 국가의 장애인 코로나 대응은 부족합니다. 이러한 어려움들 때문에 다양한 장애인 단체가 정부의 장애인을 위한 코로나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재난의 이름은 같을 수 있어도 재난의 크기는 모두에게 평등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와 장애인의 삶이라는 제목의 카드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